오늘은 자존심을 지키려 애쓰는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한자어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 자존심과 자존감이란 말. 하지만 실제 사용할 때는 매우 큰 차이를 나타냅니다. 자존심은 타인이 나를 존중해 주길 바라는 마음이고, 자존감은 내가 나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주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늘 신경이 쓰이지만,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주변이 어떻게 보든 자기 스스로 자신을 챙길 줄 알고 스스로를 믿고 이해해주고 격려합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말한 자기 자신과 친해질 수 있는 사람만이 그래서 자존감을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평소에 사람들한테 인정을 못 받는 느낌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높게 봐주길 바라는 욕망이 큽니다. 그 이유는 자존심의 가장 큰 특징이 주요한 가치관의 잣대가 타인이나 외부의 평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 자신과 먼저 친해지기보다는 외부 잣대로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억압하며 학대하는 것에 익숙합니다. 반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해도 나 스스로 격려할 수 있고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평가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외부의 영향에 취약하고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쉽게 무너지고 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직 자존심을 이기지 못해 자존감이 약한 당신, 오늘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스스로를 지키려는 마음, 자존심이 결국 자기 자신을 가두는 창살임을 이해하세요. 당신은 당신 스스로 존귀해지고 스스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타인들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